지금부터 원의 방정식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1번 문제, 중심이 1,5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입니다. 원의 방정식을 쓸 때 원의 방정식의 기본꼴은 이렇게 우리가 완전 제곱식 꼴로 해서 끝에는 반지름의 제곱을 쓰는 걸로 배웠었죠. 여기서 a와 b의 의미는 각각 중심이 a, b다 라는 것을 의미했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이다 라는 걸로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부터 세 번째 것까지 한 번에 우리가 한번 풀어보면은 중심이 1,5이기 때문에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5의 제곱은 4가 되겠고요. 두 번째, 중심이 원점이기 때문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쓸 수 있는데 반지름이 뭔지는 모르지만 마이너스 8,6을 지나기 때문에 여기가 100이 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X에 마이너스 8, b에 6을 대입해보면 결국 r제곱이 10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름의 양 끝점을 가르쳐줬다라는 것은 이 두 점의 중점이 원의 중심이 될 것이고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지름의 길이가 된다는 걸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중점이 지금 1,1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지름은 지금 지름이 몇이냐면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써보면 36 더하기 16으로서 루트 52이기 때문에 이거는 2루트 13이랑 같죠. 네, 2루트 13. 그래서 최종적으로 원의 방정식은 x 빼기 1의 제곱, y 빼기 1의 제곱하고 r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건 지름이니까 지금 r은 루트 13이죠. 따라서 13이 오겠습니다. 두 번째, 원의 방정식의 원의 중심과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했으니 우리가 이런 문제 보면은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기로 했었죠. 그래서 지금 x와 마이너스 6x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보면 이렇게 될 것이고 y는 그대로 y제곱. 근데 여기서 완전 제곱식이 될 때 플러스 9가 더해졌기 때문에 우변에도 똑같이 9가 더해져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중심은 3,0이면서 반지름은 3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식을 써보면요. y제곱 더하기 2y, 여긴 1이 필요하겠죠. 빼기 4, 그리고 여기 지금 4와 1이 그냥 더해졌기 때문에 여기도 4와 1을 더해주셔야 합니다. 반대편에도 정리해보시면 x 빼기 2의 제곱, y 더하기 1의 제곱은 9가 되겠죠. 따라서 중심은 2,-1이면서 반지름은 3이 되겠습니다. 직선과 원의 위치관계, 문제 풀 때 다양한 방법이 있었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풀 수도 있었고 판별식으로도 풀 수가 있었는데 첫 번째 거는 판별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판별식으로 풀기 위해서는 직선을 원에 대입을 해주시면요. X제곱 2x 더하기 3의 제곱은 3이라는 식이 나오고 이를 정리하시면 5x제곱 12x 더하기 9는 3이므로 이것을 3을 이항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6이 되고 이게 0이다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따라서 이거에 대한 판별식을 써보면 144 빼기 4 곱하기 5 곱하기 6이므로 이는 이게 120이죠. 그래서 24로 양수가 나오네요. 따라서 이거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서다 두 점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두 번째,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써보면 될 것 같은데 그 방법을 쓰기 위해서 이 원의 방정식의 중심과 원의 중심과 반지름 길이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식을 정리해 보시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4제곱은 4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중심이 마이너스 2,4면서 반지름 길이가 2이므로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는 루트 2분의 여기가 마이너스 2에 4가 들어가니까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루트 2분의 3보다 2보단 루트 2분의 3이 크기 때문에 지금 중심에서 거리가 반지름보다 길다는 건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야겠죠. 따라서 만나지 않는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이 원에 접하고 기울기가 2인 접선, 그리고 이 원에 이 3, 마이너스 1에서 접선을 구하라 하는데 이런 거 전부 다 공식이 있었죠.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에 공식은 기울기를 m이라 했을 때 mx 뿔마 루트 m제곱 더하기 1이라고 썼었고요. 원 위에 점이 주어진 경우 x1 x 더하기 y1 y는 r제곱이라고 썼습니다. 이거에 의해서 답을 써보시면 y는 2x 뿔마 반지름이 2고요. 2 넣어보시면 2루트 5가 되겠습니다. 밑에 건요. 3x 빼기 y는 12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중심이 x축 위에 있고요. 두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했으니 중심을 x축 위에 있다 했으니까 제가 a, 0이라고 둬보면요. 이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원의 방정식이 지금 마이너스 3,0과 5,4를 지난다 했으니 이를 각각 대입을 해보시면 답이 나올 것 같은데요. 대입해보시면은 마이너스 3 빼기 a는 a제곱은 r제곱이 하나 나올 거고, 두 번째 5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16도 r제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가 같다라고 놓으면은 a도 구할 수 있고 r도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풀어보시면은 a 더하기 3의 제곱은 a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16이므로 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를 해보셔야겠죠. 지금 제가 이렇게 계산을 빠르게 하는데 이 정도 속도가 될 정도로 여러분들 전개하는 거 열심히 하셔야 해요. 그래서 a제곱끼리는 사라지시고 10a 넘기시면 16a는 이게 49이기 때문에 41이죠. 거기다 9를 빼는 거니까 16a가 32, 따라서 a가 2가 될 거고요. 여기다 2를 대입해 보시면은 r제곱은 25가 됩니다. 따라서 원의 방정식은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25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6번 방정식이 원을 나타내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방정식을 우리가 이 방정식이 원이기 위해서는 일단 중심이 있어야 할 거고 이 끝에 우변에 나오는 반지름의 값이 존재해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또 완전 제곱식 형태로 나타내 보면요. x끼리 같이 두시고 y끼리 같이 두시고 그리고 k는 넘겨서 마이너스 k라고 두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 완전 제곱식 되기 위해서 플러스 4, 여기는 플러스 9가 필요하겠죠. 그럼 똑같이 우변에도 4랑 9를 더해주시면 이게 x 더하기 2의 제곱 y 더하기 3의 제곱은 13 빼기 k라는 수가 나오게 되는데 원의 중심의 좌표는 존재하는데 지금 k 값에 따라서 이 13 빼기 k 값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여기는 원래 반지름의 제곱의 값이 와야 합니다. 그 말은 뭐냐? 13 빼기 k라는 값은 항상 0보다 커야 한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r제곱이란 건 양수기도 하지만 반지름은 길이가 있는 값이기 때문에 절대 0이랑 같아져서는 안 돼요. 만약에 k가 13이 돼버리면 여기가 0이 되면서 반지름이 0이라는 뜻이겠죠. 반지름이 0이면 원이 원을 나타내는 게 아니겠죠. 따라서 13 빼기 k라는 값이 0보다 커야 하고 이를 정리하면 k가 13보다 작다라는 부등식이 나오므로 k가 13보다 작은 부등식의 k가 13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는 총 1부터 12까지 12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7번 원과 직선이 만나도록 하는 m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만나도록이기 때문에 접한다. 접하는 것도 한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리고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두 가지를 볼 수 있죠. 즉 두 점에서 만나면 연립한 식의 판별식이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양수가 됐고 접하는 경우에는 판별식이 그렇죠. 0이 됐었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이 직선을 원에 대입하시고 판별식이 0 이상이다 라는 걸 통해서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x제곱은 mx 더하기 4의 제곱은 8. 정리해보시면요. M제곱 더하기 1의 x제곱 더하기 8mx 더하기 16인데 8을 넘기셔서 더하기 8은 0 이렇게 됩니다. 이 식의 판별식이 0 이상이어야 하므로 판별식을 써보시면요. 64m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8 곱하기 m제곱 더하기 1, 이게 0 이상이다 라는 뜻이겠죠. 따라서 정리를 해보시면 32m제곱 빼기 32는 이렇다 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를 정리해 보시면요. 1 맞나요? 이게 0이죠. 0. 그래서 정리해 보시면 결국 m제곱이 1 이상이다 라는 식, 부등식이 나오기 때문에 이를 풀어보시면 m은 1보다는 크면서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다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부등식 문제인데 이 부등식 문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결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 이때 이거를 원의 중심과 그 직선까지 거리로 해결을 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한 문제를 가지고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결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시험 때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겠죠. 자, 다음 8번. 원과 원 위에 2,3에서 접선을 L이라고 합니다. 이 원에 접하고 직선 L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그러면은 이게 뭐 원이 어떻게 그려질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원을 한번 그려봤을 때 여기 2,3이라고 해봅시다. 여기서 접선이 이렇게 있대요. 그러면 이제 이 직선에는 이게 직선 L이죠. 이 L에는 수직이면서 원에 접하는 방정식을 구하라 했으니 뭐 요런 게 되지 않을까요? 요런 거 하나, 이런 거 하나. 그쵸? 그럼 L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봐야 하는데 L의 방정식 구하기 정말 쉽습니다. 어떻게 구하죠? 이 접선의 접점의 좌표를 가르쳐줬기 때문에 바로 이 공식 쓰면 되겠죠. 그리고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이 빨간색 선은 접하면서 이 L은 또 수직이라 했기 때문에 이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 또한 우리가 알아낼 수 있죠. L의 기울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 L의 기울기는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더하기 3분의 13이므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 빨간색 직선은 기울기가 2분의 3이라는 거겠죠. 그럼 문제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아, 이걸 m'이라 두면은 기울기가 2분의 3이면서 이 원에 접하는 접선을 구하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공식 있죠. Y는 mx 더하기 빼기 r 루트 m제곱 더하기 1. 근데 여기서 r은 루트 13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공식에 대입해보면 y는 2분의 3 x 플러스 마이너스 r은 루트 13이고요. 이 안에 m제곱 더하기 1 해보시면 4분의 13이 나오네. 따라서 정리를 해보시면 y는 2분의 3x 뿔마 2분의 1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9번 원이 있을 때 이 원 위에 두 점 5,0과 마이너스 4,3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 있습니다. 여기서 점 C에 대해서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럼 이 원을 한번 그려보시면요. X축이 여기 있을 때 여기가 점 A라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은 정확하게 어디를 찍진 못하겠지만 대충 여기라 쳐봅시다. 그럼 여기 이 선분하고 지금 원 위의 점 C가 넓이의 최대값이 되도록 하는 C를 찾아야 해요. 지금 최대값 구해야 하니까. 그럼 어떻게 돼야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될까? 뭐 C는 뭐 이런데 아무데나 있겠죠. 이렇게 C가 여기 있으면은 삼각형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근데 딱 봐도 이렇게 그리는 게 일단 좀 더 크겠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릴 수 있는데 두 번째 그린 거랑 세 번째 그린 게 좀 애매한 것 같아. 뭐가 더 큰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최대가 되게 하는 방법은 일단 밑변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높이가 최대가 돼야 합니다. 근데 높이가 최대가 되려면 대충 이렇게 가장 높게 최대가 되려면 이 점, 어떤 점이냐면요. 여기 선분 AB 있죠. 이 선분 AB에 평행한 기울기를 가지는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접점부터 이 직선까지 길이가 최대가 됩니다. 따라서 삼각형의 최대값을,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찾을 때는 주어진 이 밑변의 기울기와 똑같은 접선을 원에 긋고 그 접선과 원의 접점에서부터 해당 밑변까지 거리가 높이가 된다는 점을 이용해서 풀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기울기는 AB의 기울기는 우리가 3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도 기울기가 지금 3분의 1이 돼야 한다라는 건데, 기울기가 3분의 1이고 지금 이 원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공식을 써보시면요. Y는 3분의 1x 뿔마 5 곱하기 루트 3분의 1의 제곱 더하기 1이니까 9분의 10이 되겠네요. 그럼 이걸 정리해 보시면 3분의 1x 뿔마 3분의 5 루트 10이 나오는데 지금 이 점은 지금 접선이 왜 두 개가 나오냐? 3분의 1이라는 기울기를 가진 접선은 여기 하나 있고 이 밑에 하나 있겠죠. 근데 당연히 최대값은 이 위에 있는 친구가 최대값이겠죠. 밑에 있으면 더 짧잖아요, 높이가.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직선의 위에 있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3분의 1x 더하기 3분의 5루트 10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여기 이 선부터 이 넓이를 이제 직접 구해 보셔야 하는데 여기 5,0에서부터, 그러니까 이제 이 5,0 A라는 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주어진 이 직선의 방정식까지 이 거리가 얘랑 얘가 어차피 길이가 똑같겠죠. 평행한 두 선분 사이 거리니까. 그래서 얘를 조금 정리해 보시면은 x 빼기 3y 더하기 5루트 10은 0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5,0까지 거리를 재보시면요. D는 루트 10분의 이거는 1제곱 더하기 써볼까요? 루트 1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의 제곱. 여기에 5,0을 대입해 보시면 5 더하기 5루트 10입니다. 따라서 정리를 해보시면 루트 10분의 5 더하기 5루트 10이 되고요. 이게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죠. 그리고 밑변은 B에서부터 A까지 선분 길이니까 이거는 9의 제곱 81 더하기 27인가요? 네, 27 하면 루트 108로서 루트 108은 여러분들이 정리해 보시면은 3루트 10 나옵니다. 루트 108이 아닌가요? 아, 108이 아니네요. 3의 제곱인데 왜 27 썼죠? 네, 3의 제곱 9죠. 3루트 10 이렇게 나와야죠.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 3루트 10이면서 높이의 길이가 이렇게 요상하게 생긴 친구를 통해서 넓이 구해보시면은 이거 두 개 곱하고 곱하기 2분의 1까지 해주면 2분의 1 곱하기 루트 10분의 5 더하기 5루트 10 곱하기 3루트 10 해보시면 최종적으로 2분의 15 더하기 15루트 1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10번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고 중심이 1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 이 직선과도 접할 때 원의 반지름 길이를 모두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일단은 문제를 풀 수 있냐? 첫 번째 조건에 의해서 x축, y축과 동시에 접한대요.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있다 쳐봅시다. 그럼 이 원의 중심의 좌표가 반지름의 길이와 일치하게 되겠죠. 따라서 x 빼기 r제곱, y 빼기 r제곱은 r제곱이라 할 수 있고요. 이 직선이 지금 이 원이 이 직선과도 접한다는 거는 뭐냐? 중심인 r, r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r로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써보면요. 밑에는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여기 r을 그대로 대입해보시면 절대값 7r 빼기 12가 r이 돼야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를 좀 정리해보시면 절대값 7r 빼기 12가 5r이 되므로 이 절대값을 풀어보시면 7r 빼기 12가 5r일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7r 더하기 12가 5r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r 값을 구해보면 여기선 r이 6이 될 거고 여기선 r이 1이 되겠네요. 1차 방정식 푸는 것처럼 풀면 되겠죠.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는 모두 6이랑 1이 되겠습니다.